아, 오늘은 이제 이백칠십육 회 만일염불의 일요법회가 되겠습니다. 자료 나눠준 거 중심으로 보시면 됩니다.
나무대비 관세음 원나국지일체법 나무대비 관세음 원나주득지혜 나무대비 관세음 원나국일체중 나무대비 관세음 원나주득 신방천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선반야섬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주득월모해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국득계정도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주등원적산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국계무이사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 진나야 향도산도산자 죄절아야 향화땅 화땅자소멸 아야향기요 기옥자모 아야향아기 아기작도만 아야향수랑 심자조보 아야향죽세 자득대지 자, 오늘은 이제 천수경 가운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는 이제 어, 십원 육회향에서 열 가지의 어, 발언과 여섯 가지의 회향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이 십원 육회향은 이 관세음보살에 대해서 열 가지의 원력을 세웁니다. 십 대 원을 세워서 아주 이 내가 불자로서 어떻게 삶을 살 것이냐 하는 것이고, 이제 회향은 여섯 가지 회향은 중생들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회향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어, 자기의 발언과 중생을 위한 회향이에요. 음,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고 해요. 첫째, 이제 여기 각 원마다 나무 대비 관세음이 앞에 들어갑니다. 나무 대비 관세음하고 뒤에 자기의 발언을 얘기합니다. 이게 이제 천수경 하다 보면은 초보자들은 여기에 많이 헷갈리는 수가 많아. 순서가. 순서가 그 헷갈려가지고, 어, 바뀌는 수가 많은데, 이것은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진리의, 진리를 찾아서 이 고해를, 고해의 바다를 건너서 방편의 배를 타고 고해의 바다를 건너서 저, 저 언덕에, 저 육지에 도달해가지고 그 산을 올라가서 산 위에 올라가면은 절이 하나가 있다. 절이. 그 절에 들어가면은, 절에 들어가서 보니까 부처님이 계시는데 자기 부처님이더라 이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은 아주 그 헷갈리지 않고 늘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고 이제 그냥 무턱대고 외우다 보면 이게 헷갈리는 수가 많다. 그러니까 어, 저 언덕을 건너는데, 이 고해의 바다를 건너는데, 고해의 바다를 건너기 전에는 뭐냐? 음? 고해의 바다를 건너는 데는 첫째는 진리를, 불법의 진리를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진리를 알고 지혜를 얻어야 돼. 지혜를 얻고 난 뒤에는 내가 중생을 제도하겠다는 그러한 원력을 세우고, 그러한 원력을 세우고 난 뒤에는 이제 그 중생을 제도하는 방법이 있어야 된다. 방법. 어떤 방법으로 중생을 제도할 것이냐. 그 방법이 방편문이라. 방법이. 그래 이제 그 방법을 얻게 되어서 그 방법을 가지고 내가 저 언덕에 가서 중생을 제도해야 되겠다 하는데, 배를 저 바다를 건너려면 어떻게 해야 돼? 배를 타야 돼. 고해의 바다를 건너려면 배를 타야 돼. 그것이 반야의 배라. 지혜의 배라. 이 지혜의 배를 타고 고해를 건너면은 고해를 건너서 저 언덕에 가서 피안의 차 안에서 피안의 저 언덕에 가서 이제 어떻게 가야 되느냐. 길을 걸어가야 돼. 길을 걸어가는데 어떤 길을 가냐? 계행을 지키는 길을 걸어요. 길을 걸어가면서 넘어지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된다. 그러나 똑바로 걸으려면은, 어? 똑바로 걸으려면은 계행을 잘 지켜서 똑바로 걷는 그게 계족도라. 그렇게 하고 이제 난 뒤에 어, 열반의 산에 오르는 거예요. 여원적 산에, 열반의 산에 올라간다. 열반의 산에 올라가서 보니까 무위사라는 집이 있어. 집이. 응? 해탈을 이루게 하는 집이 있다. 그 집 속에 이제 또 들어가서 보니까 거기에 법성신 부처님이 앉아 계시는데 자기 부처님이 앉아 있더라. 자기를 찾아가는 길이에요. 자기를 찾아. 어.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이해하면은 딱 그렇게 상상을 하고 이것을 외우면 굉장히 쉬워요. 그렇지 않고 이제 그냥 외우다 보면은 영어 단어 외우기보다 더 어려워. 어. 어. 그러니까 나무 대비관세음, 나무라는 것은 음? 귀합니다. 이런 뜻이다. 대비관세음, 대자 대비하신 관세음보살님께 내가 귀의합니다. 내가 귀의하면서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하면서 이제 첫째는 뭐냐? 관세음보살의 진리를 알아. 관세음보살의 진리가 뭐냐? 관세음보살의 진리. 대자 대비라. 자비심이라. 그러니까 모든 종교는 기본이 자비로 되어 있어요. 기본이. 기독교에서도 기본이 사랑이고, 유교에서 기본이 어질인자예요. 그런데 불교에서는 그 기본이 자비란 말이에요. 잘하는 것은 사랑하는 것이고, 비라고 하는 것은 같이 슬퍼하는 거예요. 사랑만 하면 안 돼요. 사랑은 어떨 때 한, 좋을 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상대방이 슬픈 일을 당하면 함께 같이 슬퍼할 줄 알아요. 좋을 때는 사랑하고 좋을 때는 그냥 좋은데, 함께 슬퍼하지 않고 고통을 같이, 고통을 함께 비라고 하는 것은 말하자면 고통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고통을 함께. 상대방의 고통을 함께 괴로워해요. 근데 사랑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쉽게. 그러나 고통을 함께 나누는 것이 쉽지가 않거든요. 부부간에도 좋을 때는 사랑하지만 또 그 고통을 함께 나누기는 대단히 어려운 거예요. 그 고통을 함께 나누지 못하면 어떠냐? 배신감을 느끼는 거예요. 근데 사랑이라는 것은 좋을 때 하는 거예요. 좋을 때. 친구 간에도 마찬가지야. 좋을 때는 막 그러다가 그 사람이 어려움에 빠지면 그냥 딱 돌아보지도 않고 어, 멀리 해버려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관세음보살은 사랑도 하지만 또 고통도 중생과 함께 중생의 고통을 함께 나누는 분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해요.
이 관세음보살은 무엇을 가장 좋아하느냐? 관세음보살이 뭘 좋아해? 관세음보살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당신의 이름 불러주는 거예요. 그냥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름 불러. 관세음보살 이름을 불러주면 법화경 관세음보살 보모품에 보면은 이쁜 딸을 얻고 싶은 사람이 관세음보살을 부르게 되면은 이쁜 딸을 얻게 해주고, 지혜로운 아들을 얻고 싶은 사람이 관세음보살 기도를 하면 지혜로운 아들을 얻게 해주고. 딴 거 없어요. 관세음보살 이름만 불러주면 이름만. 그것이 기도라. 그것이. 얼마나 간단한가. 불교의 기도라는 것은 대단히 간단합니다. 간단하면서도 반복을 해서. 기독교에서는 그 기도가 그렇지 않다 보니까 막 저라 기도를 하든지 뭐 그런 하면 그냥 밤을 새우다 보면 막 여러 가지 소리를 하고 고함을 지르고 울기도 하고 막 손뼉도 치고 그런다. 불교는 안 그래. 그냥 오로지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이름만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부처님이 가장 좋아하는 건 뭐냐? 당신 이름 불러주는 거야. 이거, 이건 얼마나 하기 쉬워. 그래서 관세음보살에게 대자 대비하신 자비하신 관세음보살에게 귀하옵니다. 그러면서 원하속지일체고 저로 하여금 진리를 알게 해주십시오. 이 진리는 뭐냐? 부처님의 진리라. 부처님의 진리는 뭐냐? 명지법이라. 이것과 저것과의 관계, 너와 나와의 관계, 이 세상 모든 것은 뭐냐? 관계 속에서 인드라망처럼 전부 얽혀가 있다. 전부. 전부 얽혀. 그 관계가 그 얽히고 설킨 전부 관계 속에서 어, 그것이 얽혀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얽힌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저 앞에 저 사람들이 지금 막 여기서 축제를 하고 노래를 부르는데 우리가 여기서 법회 보는데 시끄러운 줄은 저 사람들은 전혀 모르는 거야. <laughs> 전혀 모르는 거예요. 어? 딴 사람들이 저것이 얼마나 방해가 되고 저것이 얼마나 딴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지 전혀 모르고 자기들 기분대로 노는 거예요.
우리가 또 저것을 짜증스럽게 하면 안 돼. 아, 저렇게 저렇게 노는구나. 그 관계를 깨뜨리면 여기서 막 화난다고 가서 그냥 마이크 끄라 그러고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 사람들은 그냥 놀게 하고 우리는 또 법회를 보고 그 관계를 잘 유지를 해요. 그래서 그 진리의 법을 알게 해 주십시오. 진리를 알게 해주십시오. 그러니 이 불교를 공부해서 불교를 믿고 부처님의 그 법을 믿으면은 얼마나 세상 살아가는 게 쉬운지 몰라요. 그리고 또 세상 살아가면서 안 되는 일이 없어. 다 되게 돼 있어. 문제는 뭐냐? 우리는 성질이 급해가 빨리 하려고 그러거든. 우물가에서 숭을, 숭늉 얻으려고. 때가 되면 다 되게 돼 있어. 때가 되면. 때가 되면. 그 인연의 씨앗을 한번 뿌려놓으면요, 몇십 년, 몇백 년이 지나더라도 그 씨앗이 트는 거예요. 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여기 저 금강송 나무 심는 거 이거 얼마나 걸리냐. 이거 가져오는데 삼십사 년 걸렸어요. 삼십사 년 전에 여기에서 기도해서 아들 놓은 사람이 집에 나무가 있는데 내가 가서 매일 가서 쳐다만 보고 쳐다만 보고 했더니 이 사람이 내놓으라 소리도 안 해. 저거 한 나무에 얼마다 돈이 얼마다 이렇게 생각하지. 그냥 쳐다만 보고 쳐다만 보고 오니까 자기들이 와서 왜 스님 왜 나무만 쳐다만 봅니까? 아, 이 세 그릇만 주면 좋겠다. 팔아먹었다 그런다. 여기 그 테크노밸리 한다고 땅 보상을 엄청나게 보상비를 받았는데 그 나무 한 그루 더 팔아먹었어요. 얼마 더 받았어요. 근데 세 그루 주기로 해놓고 나중에 이제 그냥 나무 쓴 몽땅 다 온 거예요. 거의 삼십육 년, 삼십사 년 걸려요. 삼십사 년. 그러니까 때를 기다리면 돼요. 어, 금생에 못하면 다음 생에 또 와서 하면 되고. 근데 현재 다 이루, 현재 죽을지 살지 모르고 이 목숨 있을 때 다 끝내려고 하지 말아요. 이번에 내가 금생에 직장에서 내가 어, 딱 보직이 과장으로 끝난다 그러면 금생에 과장 됐으니까 내 생에는 팀장 되고 그 다음에는 와서 어, 처장 되고 하는 걸로 생각하면 돼. 금생에 그냥 과장 되는데 처장 하려고 애쓰다 보면은 부작용이 생기는 거예요. 써들 게 없어요. 그것이 부처님의 연기법이에요. 긴 세월을 보고 우리는 긴 세월의 한 찰나를 살아가고 있어요. 한 찰나를.
그 다음에 원화조덕 지혜한 나무 대비 관세음 원화조덕 지혜한 저로 하여금 지혜를 얻게. 이제 진리를 얻었으면 그 진리를 활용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돼요. 지혜가. 아무리 그 판사나 변호사가 법전을 딸딸 외우면 무슨 소용이 있어. 그거 응용할 줄 알아요. 응용할 줄 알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나무 대비 관세음 원화속도 일체중 일체 중생을 제도하게 해주십시오 하는 이제 원력을 세웠다. 일체 중생을 제도하게 하는 원력을 세워요. 그 다음에 원화조덕 선방편 원화속도 지혜를 얻게 하고 음? 일체 중생을 제도하는 이제 원력을 세웠다. 원력을 세웠으면 왜가, 왜 내가 저 언덕을 건너느냐? 왜 저 고해의 바다를 지내서 저 언덕에 가야 되느냐 하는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목표가 뭐냐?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가야 되겠다. 그, 그 다음에 이제 원화조덕 선방편, 방편을 얻게. 그런 중생을 제도하는데 방법이 어떤 방법이냐? 방법. 방법을 찾아. 저 강을 건너는데 내가 헤엄을 쳐서 갈 것이냐? 배를 타고 갈 것이냐? 뛰어넘어서 갈 것이냐? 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방편무이라. 방법을 찾고 그 방법을 찾아보니까 아, 이 고해를 받아 건너는 데는 배가 있어야 되겠구나. 배가 있는데도 어떤 배가 좋으냐? 어떤 배가 좋으냐? 그 배가 어, 군함일 수도 있고 돛단배일 수도 있고 요트일 수도 있고, 그런데 여기는 반야용선의 배를, 반야 지혜의 배를, 지혜. 지혜의 배를 타고 그 다음에 원화조도 월고에 이제 고해의 바다를 건넌단 말이에요. 고해의 바다를 지혜의 배를 타고 이 고해의 바다는 너무나 풍랑이 세고 너무나 그냥 조류가 급하기 때문에 그냥 배로는 건널 수가 없어요. 전부 난파선이 돼요. 그 난파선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는 지혜의 배를 가지고 정말 풍랑을 이겨낼 수 있고 그 어? 조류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튼튼한 배를 구해야 된다. 그 지혜의 배로서 이제 고해의 바다를 건너. 이 고해의 바다를 건너는 것은 태평양을 건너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건너서 딱 이제 바다를 건너서 딱 도착하니까 길이 쫙 나가 있다. 산을 올라가는 길이 쫙 나 있는 거야. 길이 나 있는데 어떻게 이 길을 가야 되겠느냐 하니까 지팡이를 짚고 가야 되느냐, 스틱을 짚고 가야 되느냐, 어? 어떻게 가야 되느냐 하니까 거기에 원화속덕 계족도, 길을 걸어가는 데는 계행의 길을 걸어. 계행의 길이라는 것은 빨리 똑바로 걸어가는 거야. 삐딱삐딱 걸어가는 게 아니라. 스님들이 스님 생활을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것이 스승으로 삼는 것이 뭐냐? 계행이야. 살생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어? 저기 거짓말하지 마라, 술 먹지 마라. 이게 이제 기본 계행이야. 그래서 이백오십 가지 계행. 그 계행을 해서 그 길로 걸어가야지. 그 계율을 어기다 보면은 그냥 옆으로도 새고 이리도 가고 저리도 가고 잘못하면은 수행자의 길을 가지 못하고 비틀비틀 하다가 술 취한 처럼 넘어, 사람처럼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일생을, 일생을 계행을 지키면서 올바른 길로 살아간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일. 그 계행의 길을 똑바로 일생 동안 걸어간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 계행의 길을 따라가지고 올라가면은 뭐냐? 산 위로 올라가. 산 위에. 그게 원적산이라. 원적이라는 것은 뭐냐? 스님들이 돌아가시고 원적에 들었다, 입적했다 그러거든. 원적이라는 것은 깨달음에 들었다. 해탈에 들었다. 적이라는 것은 고요할 적자, 열반을 적정, 열반 적정이라고 하거든. 열반을 고요한 세계, 평화로운 세계, 이것을 열반이라. 그래서 원적산에 들었다. 열반의 산에 올라간다. 이 청계산에 올라가는 게 아니고 열반의 산에 올라간다. 그 다음에 열반의 산에 올라가서 보니까 거기에 조그마한 움막이 하나 있어. 움막이. 집이 하나 있어, 집이. 응? 그 집은 이제 이렇게 보니까, 응?
그 집에 보니까 집이 무위사라, 무위사. 위 없는 집이라. 위 없는 집. 해탈을 이루게 하는. 그 집에 딱 들어가서, 법당 안에 들어가서 딱 보니까, 어? 원화조동 법성신. 거기에 부처님이 딱 앉아 계시는데, 법성의 부처, 진리의 부처, 진리의 부처. 진리의 부처님이 앉아 계시는데, 그 부처님과 내가 하나, 하나가 되었다. 하나가 되었다. 이게 천수경의 십원이라는 대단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천수경을 외울 때 그냥 이렇게 외우지 말고 이 진리의 법을 얻어서 지혜를 얻어가지고 지혜, 지혜의 눈으로서 지혜를 얻어, 지혜의 눈을 얻어가지고 어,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제도하는 방법을 터득해서 그 방법이 배를 타고 가서, 음? 그, 음? 배를 얻어가지고 배를 구했으면 배를, 배를 가지고 그 고해의 바다를 건너서 고해의 바다를 건너면은 그 길이 쫙 개죽도라. 그 길은 바른 길이야. 그 길은 부처님의 계율의 길, 계했는 길이야. 그 길을 만약에 이래 도로가 쫙 산길이 나 있는데 산길 옆으로 새면은 어떻게 되나요? 후에 넘어지기도 하고 풀에 쓰러지기도 하고 어? 낭떠러지에 구르기도 하고 그런다. 그래 그 길로 쫙 길난대로만 쫙 부처님 계율대로 가르침대로 쭉 올라가면은 거기에 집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무위사라는 어, 집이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갔더니 부처님이 계시는데 부처님이 나와 똑같더라. 나와 똑같은, 나, 나와 똑같은 부처님이 거기에 계시더라. 음, 자기가 이제 성불한 거예요. 성불한 거예요. 이것이 이제 열 가지 원이라. 근데 관세음보살을 천수경을 하면서 어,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기 일체범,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지혜한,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도 일체중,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성망편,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선 반야선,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울고해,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득 대적도. 여기 이제 보면은 쭉 보면은 어, 빨리 이루게 하는, 빨리 얻는 거하고, 어, 빠를 이를 조자가 있고 빠를 속자가 있고, 이 얼마나 이 한문 번역이 잘 됐느냐 하면, 만약에 나무 대비 관세음 원화속도 일체만 나무 대비 관세음 원화속도 일체 전부 조덕 조덕으로만 가도, 가든지 속덕 속덕으로만 가도 운율이 맞지가 않다. 조덕 속덕 조덕 속덕 이것이 반복돼서 나오는 거예요. 이것이 반복돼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어, 천수경을 읽으면 그냥 노래가락처럼 들리게 돼요.
아니 자공덕 보급어 일체아덕여 중생방생응하고 공근무장수 개공성불도.